네, 안녕하세요. 평택시 지역 부동산입니다. 저희가 지난 이 주간에 걸쳐서 지제 신도시의 교육을 책임질 학원가와 외식 문화생활을 책임질 가로수길에 대해서 방송을 했었고, 오늘 이제 지제역 상권 분석 마지막 차례입니다. 그래서 지제역 로데오 거리라는 주제로 방송을 진행하겠습니다. 저희가 지난 방송에서도 몇 번 말씀드렸다시피 평택의 중심 상권이 이제 기존의 소사벌 구도심에서 고덕과 지제역 상권으로 이제 두 개의 중심축으로 이제 변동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교육은 이제 지제역 학원가와 고덕의 에듀타운을 말씀드렸고, 외소, 외식의 이제 소비 상권은 지제역 가로수길과 고덕 행정타운 중심가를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이제 세 번째로 이제 로데오 거리를 말씀드리는데, 아시다시피 그 고덕의 서정리 쪽에는 그 로데오 거리가 이제 나, 나타나고 있고요. 이제 이어 병행해서 지제역에도 로데오 거리의 최적의 자리가 있어서 좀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우선 로데오 거리가 무엇인지 좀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좀 인터넷에 검색을 해보니 <clears throat> 로데오 거리의 원뜻은 길 좌우의 낮은 가격에 다양한 의류 매장이 집단으로 들어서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원래 이제 첫 기존의 이제 첫 오리지널 로데오 거리는 서울의 이제 송파구 문정동에서 가락동으로 이렇게 쭉 이어지는 거리라서 폭이 이제 삼십 미터의 육 차선 보조 간선급 도로에서 이렇게 의류타운이 쭉 이어진 거리를 로데오 거리로 나타냈는데, 뭐 아시다시피 로데오 거리가 이제 그 이후로도 많이 탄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서울의 이제 메인 상권이라든가 지방의 중심 상권에는 거의 다 로데오 거리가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면, 저기 서울에는 이제 최고 상권인 압구정동, 목동, 이태원 이런 쪽에 이제 로데오 거리가 있고, 지방 광역시에도 인천에는 구월동, 대구에는 동성로 이런 쪽에 로데오 거리가 최고의 상권으로 존재합니다. 지금 요 사진을 보시면 요게 이제 동성로 쪽에 대구의 동성로라고 되게 유명한 상권이 있는데 그쪽에 로데오 거리 사진입니다. 그래서 이 되게 지금 골목길 사이에 이렇게 옷가게들이 쫙 이렇게 있는 모습이 있고요. 사람들이 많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저희가 이제 지제역 요 지도를 좀 살펴보면요. 몇 번 이제 설명을 좀 드렸었는데, 여기가 이제 지제 세교지구입니다. 지제 세교지구고, 요 중 가운데가 영신지구, 모산 영신지구, 요 세 개의 지-, 민간 지구가 지제역 상권의 이제 메인이 될 것이고, 이 사실 이 지제역, 지제 세교지구는 개발되려면 시간이 좀 걸립니다. 한 오 년에서 십 년 정도 보셔야 될 것 같아갖고, 저희가 이제 계속 말씀드리기 집중적으로 영신지구랑 모산 영신지구 두 개를 좀 중심으로 말씀을 드렸고요. 오늘 뭐 말씀드리는 로데오 거리 최적의 거리는 바로 요 지역입니다. 그래서 여기 빨간 네모에 친 요 지역이고요. 여기 보시면 위로는 힐스테이트 지제역 아파트가 있고, 좌측으로는 이제 여기 포스코 센트럴 시티 상권이 있습니다. 그리고 밑으로는 지금 지도는 잘렸지만 저 작년에 한참 핫했던 지제역 자이가 있고, 우측으로는 지금 여기 보시면 여기 준주거 지역입니다. 저희가 첫 번째 소개시켰던 지제역 학원가입니다. 학원가. 이렇게 위치되어 있고, 요 큰 지도로 다시 한번 보시면 여기 배후세대가 지금 보시면 요, 여기 지역이거든요. 여기, 여기 지역인데 배후세대 보시면 이렇게 둘레로 해서 다 아파트들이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포스코 시티, 힐스테이트 지제역, 포스코 더샵, 센트럴파크 일, 이 단지, 여기 이제 대림, 지제역 자이, 포스, 힐스테이트 퍼스티움. 그래서 다 일군 메이커들이 이렇게 쭉 둘러싸여서 배후에 한 일만 오천 세대 정도의 아파트들이 있고, 여기 보시면 요 설명드렸지만 요쪽에 알 쓰리 이런 알 투 이런 쪽도 다 이제 그 주택들이 들어오는 단지들입니다. 지금 여기 또 사진을 한번 준비했는데요. 여기 보시면 목동 로데오 패션 먹자거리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뭐 지금 여기보다는 좀 규모가 크지만 여기도 보시면 이쪽에 다 옷가, 옷가게들이 있고, 여기는 또 로데오 거리지만 이제 먹자 골목까지 같이 섞여 있는 그런 거리입니다. 저희가 좀 현장을 갔는데요. 현장은 지금 아까 여기 보시면 큰 지도로 다시 한번 여기 보시면 여기 요, 요 지역입니다. 요 지역에서 여기 이 주황색으로 된 요 지역이 이제 대표적으로 되는 그 지역인데요. 가운데 이제 어린이 공원이 크게 두 개가 있고요. 그래서 어린이 공원을 이렇게 둘러싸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역이 지금 알 투로 표시되는 토지의 성격을 갖고 있고요. 지금 단독주택에서 알 투는 오십 퍼센트 미만의 상가를 갖고 오십 퍼센트 이상의 주택을 갖는 그런 토지입니다. 그래서 근데 이 상가 지역이 판매 시설로만 허가가 됩니다. 판매 시설. 그래서 판매 시설로 어떤 것이 좀 유용하나 싶으면 패션거리, 패션 판매점, 뭐 편의점 이런 것도 가능한데 이렇게 밀집이 돼 있으니까 비-, 편의점 것들이 다 들어올 수는 없으니까 아마도 의류타운 이런 것들이 들어오면 활성화되지 않을까 싶어서 저희가 이 지역을 로데오 거리 최적의 지역으로 선정을 했습니다. 현장을 좀 다녀왔는데요. 지금 여기 보시면 여기 보면 벽돌들이 이렇게 많이 쌓여 있어요. 그리고 도로는 다 포장이 돼 있습니다. 이렇게 도로는 다 포장이 돼 있고요. 벽돌이 쌓였고 한참 지금 토목공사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 저희 예상으로는 올해 상반기 정도에 아마 사용, 사전 사용 승인이 나서 공사가 진행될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요 저기 보시면 예, 여기 가운데 이렇게 동그랗게 파인 부분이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중앙에 있는 그 공원입니다. 공원 자리. 공원 자리가 지금 이렇게 형성이 돼 갖고 지금 여기도 어, 밑에 바-, 밑바닥 공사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현장을 좀 동영상을 좀 촬영을 했는데요.
보시면 예, 이제 이쪽에 저기 처음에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이제 힐스테이트 지제역 정문입니다. 정문을 보시고 우측으로 좀 도시면 요 지역이 지금 다 이제 알투 지역입니다. 알투 지역. 아직 뭐 땅이 평평화되진 않았는데 이렇게 지금 토목공사가 진행이 되고 있고요. 여기 앞에가 지금 여기 어린이 공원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지제자이가 보이고 있고요. 우측으로 보면 이쪽까지도 다 지금 알투 지역입니다. 알투 지역. 여기 지금 이마트 보이시고요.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사실 여기 중앙에 이제 어린이 공원 지금 올라가고 있고요. 요 끝으로 보시면 요 맞은편에도 지금 알투 지역이었고 이, 어, 지도상에서 아까 보셨겠지만 가운데 어린이 공원을 끼고 양쪽으로 이렇게 다 알투 토지들이 모여 있어서 요 사이로 해서 이렇게 의류타운이 쭉 생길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예, 여기 좀 더 보시고요. 이쪽 지금 여기 쪽에 지어진 거는 힐스테이트 퍼스트형 아파트고요. 멀리 저쪽을 보이시는 아파트들이 어, 더샵 센트럴 파크 일 단지와 이 단지입니다. 예, 지금 뭐 이렇게 서정, 그 서정리 쪽에 그 로데오 거리도 저희가 이제 뭐 한참 진행이 되고 있지만 여기는 조금 늦긴 했지만 이쪽으로 규모가 좀 그쪽보다는 좀 작긴 하지만 지제역 쪽에서 로데오 거리로 지금 진행이 될 것 같고요. 아마도 지제역 주민들과 요 지제 신도시 멀리는 그 구, 구도심의 이제 소사벌 쪽 시민들까지 패션 그런 쇼핑을 책임질 수 있는 이 지제역 로데오 거리가 될 것이, 될 것 같습니다. 이쪽에 대해서 지금 뭐 토지 매매도 진행되고 있고 건물 상담 이런 것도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 요 부분에서 관심 있으신 분은 저희 평택 지제역 부동산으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물건이라든가 아니면 뭐 건축 설계, 그다음에 뭐 예를 들어서 향후 한 일 년에서 이 년 정도 지나면 지역 메인 중심가의 학원가와 가로수길 그리고 이 로데오 거리에는 아마도 유명 메이커들인 나이키, 아디다스, 빈폴, 헤지스 이런 등등의 유명 메이커들이 이제 집중될 것인데요. 사람들이 엄청 많아질 것입니다. 근데 주차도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이쪽을 지도상으로 좀 보시면 여기 보시면 이제 이쪽에 주차 건물이 주차 용지가 두 군데가 있습니다. 위아래로 해서 있어갖고 여기 이제 주차 건물이 들어서면 이쪽 그 로데오 거리 쪽에 오시는 분들의 주차를 책임질 겁니다. 지제역 주민들과 평택 주민들의 패션을 책임질 지제역 로데오 거리에서 당신도 이제 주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문의하실 분은 언제든지 열려있는 저희 평택 지제역 부동산, 어, 이자, 이하미 브이제이에게 연락 주시면 꿈을 이룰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